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똥년입니다. 3월 16일 좀비고 업데이트 빠르게 알아보실까요?
안녕하세요. 좀비고등학교 PD에셀입니다. 9주년 대규모 AU 이벤트 마법고에 입학 신청 다들 마치셨나요?
입학 신청을 받은 지 이틀 만에 벌써 10만 명 이상의 입학 대기자분들이 기다리고 계셔서 마법고 입학본부에서는 명단 정리에 한창이랍니다. 그리고 내일 오후 7시에는 마법고 PV 풀버전이 공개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근데 이거 살 바엔 한 달 존버했다가 마법고 스킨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야야, 에셀 형님 듣겠다 닥쳐.
그리고 와글와글 봄운동회 갤러리 완성 시 캐스터 MJ 스킨도 이번에 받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16일에 ladder 보상도 우편함으로 발송된다고 하네요. 점검 시간은 오후 2시부터 오후 4시 30분까지 150분가량 소요가 되고요.
그나저나 한 달 뒤면 마법고 스킨이 나오는데 봄운동회 스킨을 사는 사람이 있긴 할까?